자, 오늘은 시편이네요. 일 편을 같이 보죠. 시편 일 편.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오로지 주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함 같으니 하는 일마다 잘 될 것이다. 그러나 악인은 그렇지 않으니 한낱 바람에 흩날리는 쭉정이와 같다. 그러므로 악인은 심판받을 때에 몸을 가누지 못하며 죄인은 의인의 모임에 참여하지 못한다. 그렇다. 의인의 길은 주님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망할 것이다. 아멘. 자, 오늘은 이제 시편입니다. 시편. 총 백오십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시작하는 일 편에 복 있는 사람과 그리고 악인과 의인을 비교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이 추구하는 것이 뭘까 하는 것을 일 편을 통해서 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 자, 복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악인의 꾀, 꾀. 이 꾀라는 단어는 좀 부정적인 용어로 좀 쓰일 때가 많아요. 장꾀를 부린다. 꾀라는 것은 자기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생각이나 계획을 말하죠. 자기 이익을. 자, 그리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 그랬어요. 죄인의 길. 죄인의 길은 어떤 것일까? 죄인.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을 죄인이라고 하죠. 죄. 죄인의 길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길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길. 오만한 자의 자리는 어떤 거예요? 오만한 자. 오만. 우쭐대고 자기를 드러내고 예의가 없는 자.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악인의 꾀, 죄인의 길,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장꾀를 부리지 않고 불순종의 자리에 서지 않고 예의 없이 우쭐대고 잘난 척하는 그런 자리에 앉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항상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이 뭐, 무엇인지를 그런 길을 우리가 가고, 우리가 어떤 모임에 가면 상석에 앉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오만한 자가 상석에 앉죠. 자기를 뽐내고 드러내고 무례한 행동을 하는, 우리는 겸손하게 말석에 앉아 기다리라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세가 나옵니다. 삶의 자세, 신앙의 자세. 네. 자, 이렇게 이제 복 있는 사람을 얘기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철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함 같으니 하는 일마다 잘 된다. 자, 복 있는 사람은 형통한 사람을 얘기합니다. 하는 일이 잘 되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라고 그랬습니다. 심겨진 나무예요. 내가 나를 심을 수 없죠. 누군가에 의해서 심겨지는 것에, 이것은 복을 누가 주셨을까? 하나님이 주신 거죠. 누가 시냇가에 심겨 놓았을까? 하나님이 심겨 놓은 겁니다. 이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 하나님이 뚫어주는 사람, 뚫어 쓰는 사람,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를 복이 있는 사람에 빗대서 얘기하고, 의인이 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 의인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항상 그 뿌리가 강변에 뻗어 있어서 늘 물을 공급받죠. 항상 이 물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말씀을 공급받는 겁니다. 그래서 사시사철 열매를 맺어요. 자, 열매를 맺기 전에 꽃이 피죠. 그 이파리가 시들지 않고 늘 푸르고 청청하고 물댄 동산과 같이 늘 풍성함이 있는 그런 삶을 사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의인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복 있는 사람과 의인 다 스스로 되어질 수 없고 하나님이 그렇게 되게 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복 있는 사람이 되어졌고, 우리가 이신득의, 이신측의, 의인이라 불리워지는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예수를 믿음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의 인생길이 하나님의 사람이 살아가는 길, 그것은 바로 이러한 길이, 이러한 삶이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삶이 우리가 살아갈 삶이에요. 이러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또 우리를 돌아봐서, 나를 돌아보아 혹시라도 우리가 오만하지 않은가, 죄인의 길에 있지 않은가, 악인의 꾀를 도모하고 있지 않은가, 나를 이 성경을 통해서 반추해서 악은 버리고 의의 길로 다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악인에 대해서도 얘기했어요. 악인은 반대겠죠. 의인의 반대, 복 있는 자의 반대가 될 겁니다. 악인은 저주받은 자, 저주를 받을 자를 얘기합니다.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그랬죠. 쭉정이 겨, 알곡이 없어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에서는 알곡의 열매가 나오지만 악인은 바람에 날리는 쭉정이와 같다. 아무 힘이 없는 거죠. 자, 악인은 언제 드러납니까? 바람이 불 때, 환난과 시련의 때 복 있는 사람이냐 없는 사람이냐, 악인이냐 의인이냐 드러납니다. 악인은 바람이 불 때 겨와 같이 날아가 버리고, 의인은 시냇가에 심겨진 뿌리를 강변에 딱 뻗고 조금도 요동하지 않는 그런 튼튼한 믿음을 가지고 버텨 서 있는 자, 그는 의인이고 바람에 날아가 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가 버리고 공동체를 떠나가 버리고 믿음의 자리를 그냥 쉽게 멀리 떠나가 버리는 자, 그 자는 악인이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악인은 심판받을 때 견디지 못한다 그랬거든요. 몸을 가누지 못한다, 견디지 못한다. 그 심판이 얼마나 셉니까? 순식간에 쭉정이들은 불에 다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 왜 악인과 의인을 구별하셨을까? 악인은 저주받아 심판을 받고 의인은 복을 받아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길이 있어요. 두 길. 생명길이 있고 저주받아 심판받을 길이 있다는 겁니다. 죄인은 의인의 모임에 참여하지 못한다 그랬어요. 자, 여기 보니까 길이 있고, 앞에도 그랬죠. 길이 있고 자리가 있습니다. 의인이 앉을 자리가 있고 의인이 걸어갈 자리가 있어요. 죄인들이 걸어갈 길이 있고 죄인들이 앉을 자리가 있습니다. 같이 할 수 없어요. 섞이지 않습니다. 물과 기름이 섞이지 않는 것처럼 이 세상의 믿음의 사람과 불신자들이 같이 살아가지만, 같이 살아가지만 섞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악인들은 악인의 길로 갑니다. 그래서 악인들을 잘 되는 것을 볼 때 지금 마음 아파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람이 부는 날 다 날아갑니다. 마지막으로 의인의 길은 주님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망할 것이라고 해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강변에 뿌리를 내린 나무는 하나님께 인정받습니다. 그러나 바람에 나는 겨는 결국은 심판받아 망하게 되어집니다. 자, 인정받는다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가 사람에게만 인정받아도 그 삶이 얼마나 힘이 넘칩니까? 하물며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일꾼인 것을 우리가 알고, 환난과 시련의 때 하나님께 뿌리를 두고 말씀에 깊이 나의 중심을 두고 어떤 시련과 환난의 비바람이 몰아쳐도 주님을 통해서 견디어내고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시편 오십일 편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뽑혀 날아갈 존재가 아닌 열매를 맺고 아름다운 푸르고 청청한 모습을 보여줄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인 것을 믿고, 오늘도 힘있게 주님께 뿌리를 받고 능력 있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집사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도 힘있게 기도하시고 주여 한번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